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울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두려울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안 생겼다는 거예요? 두려울 일이 지금 무슨 일이 생겼는지 혹시 아시나요?
그 배를 타고 어디로 이제 벌을 받으러 가고 있다가 풍랑이 닥쳐서 위험이.
네, 풍랑을 만났어요. 누가 누구에게 한 말인가요? 두려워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누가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맞죠? 하나님의 바울에게. 네, 오늘 말씀은 요 말씀만 읽으면 실감이 안 나. 1절부터 집중, 초집중. 제가 1절, 여러분이 2절. 내용을 영화를 보듯이 어떤 모습인지를 상상하면서 집중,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이행시를 작품을 남겨야 되는데 여러분이 우물우물하면 뭐라고 했는지 몰라서 작품에 남길 수가 없어요. 이행시 할 때 또박또박 정확하게 말을 밖으로 뱉으면서 하세요. 연습하세요. 지금 성경 읽을 때 우물우물하지 말고 소리가 밖으로 확확 나가게 읽는 겁니다. 1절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가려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길리기아의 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예, 이제 다 배에 탔습니다. 그 다음엔 어떤 모습일까요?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나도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부족하므로 떠나 아무쪼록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사람 더 많으니 비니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사막을 한쪽은 서부로 향하였더라.
눈을 부릅뜨고 집중하세요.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닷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서부터 유브라굴로라는 강풍이 크게 일어나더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바우다라는 사람 섬 가운데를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들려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어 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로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이제는 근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성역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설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빨리 읽는 것도 능력이고 정확하게 읽는 것도 능력이고 큰 소리로 읽는 것도 능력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눈을 부릅뜨고 집중해서 정확하게 큰 소리로 읽는 거 굉장히 엘리트 기질이에요. 여러분 연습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지금 배를 타고 가다가 무서운 일이 생겼어요. 지금 바울은 어디에 집중하는 시간이었을까? 와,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것은 집중하는 사람만 자기 거 돼요. 여러분은 어디에 집중할 때 제일 잘 되나요, 집중이? 그냥 하나님 좋아하는 말 하지 말고 여러분이 실제로 재밌는 집중.
책 읽을
책 읽을 때 또
수영을 하다가 이제 숨 쉬려고 몸을 뒤집어서 좀 몸을 띄어서 힘
좀 길군요. 그때 수영할 때 또 언제 여러분이 집중하는 게 재밌던가요? 주아는 언제 뭘 집중할 때 재밌나요? 책 읽을 때, 또 한결이는 뭐 할 때 뭐 집중해서 할 때 재밌나요?
안 들려 오늘은. 아빈이 뭐 집중할 때 재밌나요? 모르겠어. 민우 뭐 집중할 때 재밌나요? 게임. 우리 연우 뭐 집중할 때? 게임이라고 썼네. 게임. 연우는 뭐 집중할 때? 오, 끝말잇기. 아, 예, 우리 주한이는 뭐 집중할 때 재밌어요? 얼른 생각 안 나요? 훈철이는 뭐 집중할 때 재밌어요? 네? 유튜브 볼 때. 수진이는? 만화 볼 때. 어른들까지 다 하면 예배 시간 다 가겠지? 재밌구만. 네. 아, 맞네요. 우리 렘넌트들. 자, 여기서 집중을 놓고 봤을 때 우리 렘넌트들이 두 가지나 말했던 책, 이 책에 집중하면 어떤 이익이 있나요? 어떤 이익?
머리가 더 좋아져요.
머리 좋아지고 세상 걸 알 수 있고, 또 책 읽을 때 이익이 뭐 있죠? 봄이야. 봄이는 뭐 집중할 때 재밌어? 보드게임. 그거 보드게임. 책 읽을 때 이익, 머리도 좋아지고 세상 것도 알고. 수영에 집중하면 이익이 뭐가 있을까?
수영을 잘하게 되면 물에 빠져도 무섭지가 않아요.
수영도 잘하게 되고 무섭지도 않게 되고. 아연이는 뭐라고 말했어? 아, 아니고. 그런 이익이 있어 분명히. 몸도 튼튼해지고. 또 게임에 집중하면 이익은 뭐 있을까? 연우야, 민우야. 게임을 잘할 수 있고. 또 게임에 집중하면 무슨 이익이 또 있을까, 연우야? 연우는 끝말잇기라 그랬고, 민우야 무슨 이익이 있을까? 재밌잖아. 재밌으면 생명 거는 사람 많아. 엄청 재밌어. 나도 옛날에 슈퍼마리오 하다가 밤샌 적 있어. 유튜브 집중하면 이익이 무슨 이익이 있을까?
빠르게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어요.
또 말로 하기가 쉽지 않아요? 통과해도 돼요. 빠르게 많은 정보 알 수 있어요. 여기도 어마어마한 것들이 참 많죠. 끝말잇기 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
많은 단어들을 알 수 있어요.
연우야.
잊혀진 말을 자기만 혼자 알 수 있어요.
와, 그 굉장히 깊은 단계인데. 아, 그렇구나. 그 국어 쪽으로도 뭐 있겠다. 끝말잇기 하면 아, 잊혀진 단어에 대한 자기만의 뭔가도 있는 이익이 있고, 만화에 집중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에어컨 좀 트셔. 다 덥대. 어?
즐거워요.
즐거워요. 네. 보드게임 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 보드게임 하면.
게임보다는 좀 솔직히 재미는 없지만 그래도 게임보다는 좀 머리가 더 좋아지고.
아, 게임보다 재미나 좀 어려워졌다. 나는 보드게임 하니까 종합적으로 눈이 열리겠던데, 능력이 생기겠던데. 보드게임은 막 건물도 사고 막 해외 나라도 막 자기가 막 거기서 빌딩도 사고 호텔도 사고 막 거기서 사업도 하고 어느 나라에다가 막 호텔을 사야 내가 돈을 진짜 다 끌어모을지 막 생각도 하고 막 어마어마한 나라도 알아야 되고 막 계산도 해야 되고 막 엄청 이거 이익 많겠더라, 보드게임. 그래서 어떤 친구는 수학을 잘하는데 완전히 보드게임을 자기가 만들었어. 나중에 걔가 만든 게 초등학생인데 상품이 됐어. 상품이. 너무 재밌어서. 이익이 참 많아요. 근데 오늘 우리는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도 꼭 집중을 해봐야 돼요. 나는 언제 하나님 떠나고 내가 이런 말 이런 생각할 때는 하나님 떠날 때였다. 꼭 찾아야 돼요. 그래서 문제답하는 거예요. 아, 그게 나는 죄 저준 거 잘 모르고 지나가더라. 사단은 깔깔대고 사단에게 이익을 주겠지. 그때. 사단에게 이익 주는 내 상태 언제지? 내가 어디에 집중할 때 사단에게 이익을 줄까? 어디에 집중할 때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 반드시 찾아내는 것이 진짜 기도예요. 잘하고 못하고 틀렸고 맞고보다 누구에게 이익일까? 얼만큼 이익이고 반대로 얼만큼 손해일까? 집중을 어디에 하냐 따라서 어마어마한 손해, 어마어마한 이익이 온다고요. 하나님, 정말 내가 하나님을 떠날 만큼 이 좋은 이익이 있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가장 하나님께 예배할 때, 기도할 때, 말씀 붙잡을 때 집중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 이익이 뭘까? 하나님께 집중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
하나님께 집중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 뭐 할 때 보호해줘요? 힘들 때 하나님이 보호해주죠. 진짜 그건 엄마가 해줄 수도 없고. 또 하나님께 집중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 하나님께 집중하면 어떤 이익이 있지? 하나님께 집중할 일이 없네 보니까 어떤 이익이 있는지도 모르는데 하나님께 어떻게 집중을 해? 말로 하기가 어려워요? 평상시 안 했던 말들이라? 하나님께 집중하면 흑암이 꺾여요. 나는 체험했어요. 흑암이 안 꺾이면 시달려, 고통스러워, 비참해, 착각해, 무기력해, 거품만 그득해, 가짜 인생 살아, 거짓말처럼. 그리고 나도 상처받고 다른 사람도 상처 줘. 하나님께 집중하면 사단에게 이익을 안 주고 나 자신이 해방받아. 하나님께 집중하면 나는 승리할 수 있어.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절대 안 뺏기는 똑똑이야. 나는 하나님 똑똑이죠? 나 이렇게 말할 수 있어. 하나님께. 하나님, 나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 진짜 안 뺏기죠? 맞죠? 하나님 지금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 이 아닌데 이러실 것 같아? 맞아. 너는 내가 너무 좋아해. 지금 하나님이 나보고 그러시는 것 같아. 하나님께 집중하면 이익이 이게 와. 인생의 길을 헷갈리지도 않고 무기력해도 괜찮고 문제 있어도 괜찮고 다 괜찮아. 길이 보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길이 보이니까 답이 보이니까. 그래서 문제에 안 묶여. 괜찮아. 지난주에 강감용 담임 목사님이 문제투성이다. 답 속으로 안내해라. 전도 속으로 안내해라. 따라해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성전. 나는 하나님의 전도자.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문제는 어떻게 된다? 괜찮다. 답 속으로 그 문제 갖고 들어오면 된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단을 이익 주는 집중하는 내 상태에 주인 되어주셔서 해방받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이 기도하시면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들으신다고 믿는 친구는 진짜 기도하지. 예, 오늘 아침에 와, 예배에 대한 말씀 카드가 탁 올라왔는데 진짜 성도는 예배만으로 모든 만족을 가질 수가 있대. 모든 최고의 만족은 뭐만 드려도 된다? 예배만 진짜 드려도 만족하다. 이 말이 진짜 성도는 너무너무 짧은데 진리라서 내가 오늘 아침에 50명한테 보냈어.
그랬더니 그 중에는 장로님도 있고 그 중에는 1년 내내 교회 안 오는 사람도 있고 그 중에는 이름도 잊어버렸었는데 아, 이 사람 있었지 하는 사람도 있고. 폰이 너무 좋은 거야. 70지역 찾기 너무 쉬워. 50명한테 보냈어. 진짜 성도는 예배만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만족하지 않아서 잠이나 처자기도 하고, 만족하지 않아서 거짓말이나 자꾸 하고, 만족하지 않아서 그냥 먹는 걸로 그냥 다 채우고, 만족하지 않아서 막 다른 거에 집중해가지고 다른 이익만 자꾸, 결국은 사단에게 이익 주는 거 자꾸 관심 갖고. 그런데 예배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은 예배만으로 최고의 작품도 남기고 행복의 증인이 되죠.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두려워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네, 두려워 말라. 가이사는 어느 나라 왕인가? 맞죠? 가이사 앞에 서리라. 어디 복음화도 해야 된다는 얘긴가? 로마 복음화, 곧 강대국 복음화, 곧 세계 복음화니까 로마 복음화도 해야 돼. 무슨 역사 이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바울이 고백했지? 무슨 역사 이후에 어디에서 막 복음운동으로 제자 일어나고 막 우상숭배자들이 돌아왔지? 회당에서 석 달 동안 했는데 막 비난하는 사람 또 제자 다 나왔지. 제자들만 따로 불러서 막 집중해서 2년 동안 날마다 했더니, 우리 Remnant 타임 지금 몇 개월째인지 아는 사람 10,000원 준다. 돈은 받고 싶은데 알 수가 있나? 뭐 관심이 없으니까. 나는 너무 행복해서 맨날 세고 있어. 허, 벌써 한 달 됐네. 두 달 됐네. 어머, 5달 됐네. 4달? 5달도 넘었어. 12월 중순부터 했어. 그러면 몇 달 된 거야? 12월 중순부터 했는데 지금 몇 월 중순이야? 그러면 몇 달 된 거야?
6개월? 아니, 7개월.
와, 그게 함정이었다, 그지? 1월 중순부터면 6월 중순까지면? 어? <laughs> 모르겠어. 집중을 안 하니까 그 계산이 안 나오지. 계산해봐. 야, 2년 동안 바울이 집중해서 회당에서 말씀운동했는데 다 들었잖아. 흑암 다 꺾였잖아. 다 치유받고 진짜 제자와의 만남 다 일어났잖아. 진짜 날마다는 못 이기는 거야. 목사님은 시간이 갈수록 까불지 마 사단 너. 아, 웃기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들어.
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은 쉬워지고 간단해지고. 왜? Remnant time 때 집중한 그 힘이 있으니까. 새벽 기도한 그 힘이 있으니까. 근데 공식적인 거 하나도 안 하고 나 혼자 집중하려고 그래봐. 맨날 힘이 없어가지고 얘한테 이익 주는 것 쪽으로 자꾸 빠지지. 두려워 말라, 가이사. 회당운동 뒤에는 어디서 하나님이 그 바울이 말한 말을 하면서 담대하라고 했지? 어디서? 바로바로 지난주인데. 감옥에서를 다른 말로 하면 그렇지. 재판받고 지금 사형을 받을 수도 있는, 죽을 수도 있는 법정에서. 오늘은 어디설까? 그렇지. 오늘은 풍랑 속에서. 당연히 배 속에서야. 근데 풍랑이라는 진짜 모두 죽게 생긴 문제 속에서 지금 죽을 일을 만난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어젯밤에 바울은 뭐에 집중했다는 거야? 이 풍랑 속에? 그렇지, 기도에 집중했다는 거지. 그랬더니 하나님이 만나 주셨어, 안 만나 주셨어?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하는 음성으로 들렸어, 안 들렸어? 그게 중요해. 예배 드리는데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어. 이런 말 들었는데 좋긴 좋았어요. 근데 누구한테 하는 말? 나한테 하는 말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땡, 아무 힘이 없어. 근데 어느 날 나한테 하는 말로 들기 시작해. 그 사람이 바울처럼 세계복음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하는 음성으로 풍랑 속에서 죽음 앞에서 그 말이야. 근데 바울이 그들을 뭐 해? 그들을 일단 바르게 권고해. 근데 그들이 바울 말 들었어? 선장 말 들었어? 맞아. 영적 지도자 말 안 들어. 세상 지도자 말은 잘 들어도. 그런데 그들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바울은 뭐 했어? 이제 안심하라. 걱정하지 말라. 뭐 했다고? 위로했어. 영적 지도자는 자기를 말 안 듣고 어려움 당하는 사람까지도 위로하면서 살리는 사람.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너에게 주셨다고 했다. 누구에게 말씀 들었기 때문에 확신 있게 위로할 수 있었어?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확신 있게 위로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죄수들이 탄 죄수선이 안전했어요? 위험에 더 빠졌어요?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 말 듣는 순간 바다는 어떻게 변했을까? 풍랑은 잔잔해졌지. 잔잔해졌지. 하나님의 말씀이 탁 들리는 순간 흑암은 어떻게 된다고? 오, 떠나간다고. 여러분 이 체험 계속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렘넌트들이 하나님 예배합니다. 정말 아직은 예배 시간이 힘든 렘넌트도 있고 말씀이 안 들리는 렘넌트도 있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 있게 했다는 자체가 최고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사단에게 이익 주는 집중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찬양에 헌금에 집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바울처럼 다른 사람을 잘못한 사람까지도 위로하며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그릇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헌금 찬송 565장 부르면서 헌금하시겠습니다. 565장입니다. 565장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지금 이 시간은 광고 시간인데요. 오늘 하나님이 저의 편견을 깨셨어요. 이해하 권사님이 오늘 볼 일이 있어서 어디 간다고 해갖고 한결이 하고 주아는 빠지겠구나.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이행시 하러 나오면은 애들 3명밖에 안 되겠구나 그랬는데 오늘 애들이 9명이에요. 지민이까지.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편견을 <laughs> 이렇게 깨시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예배도 너무 잘 드리고, 그리고 점점 점점 영적인 것, 육신적인 것 다 똑똑해져가는 그런 렘넌트들이 이렇게 자라는 모습이 보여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 주 사회는 이세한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이행시는 뭘로 할까요? 뭘로 할까요? 집중! 네, 집중으로 하자고 많이 나와서 집중으로 그렇게 할게요. 다 준비해서 해오셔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를 마치고 반별로 포럼하시겠습니다.
어릴